ETRI가 만드는 2035 미래상. 2035년 여러분이 꿈꾸는 미래는 어떤 모습인가요? 더 편리하고 안전한 도시에서 더 건강하고 즐거운 일상을 누리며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는 세상. 그런 세상이 바로 우리가 꿈꾸는 미래일 것입니다. 지금부터 ETRI와 함께 만들어갈 2035년 미래의 어느 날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도 도시의 활기찬 하루가 시작됩니다. 디지털 쌍둥이 도시 인프라는 복잡한 도시를 한치의 오차 없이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여 우리에게 안전하고 편리한 삶의 기반을 제공합니다. 의학의 발달로 늘어나는 기대 수명만큼 건강한 신체 활동을 하며 우리는 더욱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뇌, 신경과 연결된 엑소스킨은 일상생활의 어떤 돌발 위험에서도 우리의 신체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업무 중에 아이에게 위험한 상황이 닥쳐도 걱정하지 마세요. 나를 대신해서 아이를 안심시켜줄 디지털 개인 비서가 있습니다. 소소한 일상생활부터 복잡한 업무 처리까지 램프의 요정 지니처럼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디지털 개인 비서가 나타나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줍니다. 자동차 운전면허가 없다고요? AI가 사람을 대신하여 운전해주는 2035년 미래 세상에서는 걱정하지 마세요. 교통사고 걱정 없이 이동 중에도 자유롭게 일상생활을 계속하세요. 자동차는 이제 이동수단에 머물지 않습니다. 차에 타는 순간 증강 가상현실과 3차원 홀로그램이 만들어내는 나만의 스마트 공간이 펼쳐집니다. 그날의 신체와 감정 상태에 맞게 제공되는 감성 콘텐츠가 심신의 회복을 도와줄 것입니다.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없어지면 내가 있는 곳이 학교가 되고 언제든지 현장 학습도 할 수 있습니다. 가사 노동을 대신해주는 로봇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부모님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를 계획해보세요. 우리 집과 부모님 댁에 반려 로봇들이 도와줄 겁니다. ICT 기술의 발전은 우리가 사람이라는 가치를 지키며 더 편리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미래, ETRI가 만들어가겠습니다. 인간을 위한 ICT로 인류애를 실현합니다.